안녕하세요, 태지쌤입니다. 오늘은 동작 호출 코딩 블럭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가 로봇을 하나 세팅을 해놨는데요. 로봇은 그냥 대충 만든 거고요. 이거를 범퍼카에 맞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범퍼카를 보시면 이 리모컨을 가지고 앞, 뒤, 좌, 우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하게 되죠. 그런데 이 스크래치 빌더를 이용하게 되면 리모컨이 아니라 이렇게 코딩 블럭을 이용해서 이 로봇이 움직일 수 있도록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그걸 한번 보여드리려고 제가 몇 개를 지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먼저 여기 보면 동작 호출 버튼 위로 되어 있는 버튼 있죠? 이게 바로 이거랑 똑같은 동작이에요. 자, 한번 이걸 제가 더블 클릭 한번 해볼게요. 자, 모터가 지금 돌아가고 있죠? 바닥에 놓으면 앞으로 가게 됩니다. 멈출 때는 여기 보면 버튼, 그 다음에 네모난 모양, 사각형 모양이 되어 있죠? 이게 바로 이걸 의미하는 겁니다. 이걸 누르면 정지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버튼 밑으로 가는 화살표, 이거는 리모컨에 여기에 해당되는 거죠. 자, 한번 이거를 제가 더블 클릭 해볼게요. 이번에는 지금 방향이 바뀌었죠? 회전 방향이 뒤로 가는 겁니다. 멈출 때는 아까 이거 가운데 있는 코딩 블럭을 이용했고요. 그 다음 이거 왼쪽으로 회전하는 거 버튼 왼쪽 화살표, 이걸 눌러볼게요. 자, 회전 방향과 이쪽 회전 방향이 다르죠? 그래서 방향 전환이 되겠죠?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지금 이게 한글화가 지금 완벽하게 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스크래치 빌더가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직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그걸 알 수 있는 게 이쪽 부분, 여기는 지금 보면 다 한글화가 거의 되어 있는데 여기를 눌렀을 때 나오는 세부 메뉴는 대부분 한글화가 100% 안 돼 있고 아직 영어가 남아 있습니다. 이거 왜 이렇게 해놨냐면 국제화 시대에 여러분들 영어 공부하라고 일부러 로보빌더에서 한글로 안 하고 영어를 남겨놓은 것 같다라는 그런 소문이 있습니다. 네, 이런 걸 뭐라고 해요? 그레이트라고 하죠. 여러분들 영어도 공부시켜주니까요. 자, 여기 보면 L hand라고 돼 있죠. L hand. 이거는 뭐냐면 left hand, 곧 리모컨의 여기에 해당되는 거예요. 별거 아니죠. 그 다음에 버튼 R hand라고 되어 있는 건 right hand, 오른손, 이 버튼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여기 보면 버튼 숫자 1이라고 되어 있죠. 1부터 0까지 되어 있는데 바로 1부터 0까지 이 리모컨에 있는 걸 그대로 스크래치 빌더를 이용해서 실행시킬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여기 밑에 보면 별과 A로 되어 있죠. 별과 A. 이 동작을 이 스크래치 빌더에 있는 코딩 블럭으로도 충분히 제어가 가능합니다.